안녕하세요, jg입니다. 지난 시간에 대약진의 전개 과정과 마오가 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정책 추진을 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오쩌둥이 한 또 다른 역작 문화대혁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화대혁명! 대약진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마오가 이선으로 후퇴하자 마오를 이어 류사오치와 덩샤오핑이 새로운 중국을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이들은 대중노선, 즉 농부 그리고 일반 대중과 뭔가 함께 해보려는 마오쩌둥과는 다른 실용주의자였습니다. 이들은 마오가 대약진 시절 행했던 인민공사를 해체시켜 다시 소규모 단위로 줄였으며 선택과 집중을 통해 일부 공업을 먼저 발전시키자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들의 당내 입지는 날이 갈수록 넓어져 갔습니다. 마오는 대약진의 책임을 지고 국가주석 자리에서 내려오기는 했지만 대약진의 실패는 정책 자체의 실패라기보다는 정책은 좋았으나 대중들의 노력 부족과 의지박약에 의한 실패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런 마오에게 류사오치와 덩샤오핑의 실용주의적 행보는 자신과 공산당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들의 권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자신의 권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마오는 이들에게 수정주의자라며 비난했습니다. 또한 마오는 스탈린과 같이 자신이 죽은 뒤에 자신을 격하시키고 자신이 비판받을 것을 너무나도 두려워했고 동시에 자신이 권력에서 소외되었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당시 많은 중국인들에게 출신 성분은 정말 중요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부모가 국민당원이었거나 혹은 재산이 많았던 자본가였으면 내 개인의 능력과 자질과는 별개로 공산당원이 될 수 없었고 더 이상 출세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출세길에서 외면받고 소외받던 사람들의 불만은 날이 갈수록 쌓였고 누구든 한 번만 만지면 펑 하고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마오의 개인적인 두려움과 권력에 대한 욕망에 도화선이 되는 사건이 천구백육십오 년 일어나게 됩니다. 해서파관이라는 연극에 대한 평가가 바로 그것입니다. 해서파관이란 베이징 부시장 우한에 의해 쓰여진 역사극으로 명나라 관료인 해서가 우리나라로 치면 암행어사와 비스무리한 직책에 부여받고 부패한 관리를 제거하고 토지를 백성들에게 돌려줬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역사극은 처음에는 마오에게도 호평을 받았으나 문화대혁명 사인방 중 한 명인 야오인 위안이 작성한 신편 역사극 해서파관을 평한다 해서 마오에게 충언하다가 국방부 장관 자리에서 실각당한 펑더웨이가 해서이고 충신을 파면한 무능한 황제를 마오쩌둥이라며 풍자했다고 하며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마오는 문화혁명 소조를 창립하여 문화대혁명 사인방으로 하여금 선동을 지시했습니다. 사인방의 선동하에 베이징 대학교를 시작으로 홍위병들이 들고 일어났으며 여기에 그동안 사회적으로 내재되어 있던 불만들과 합쳐지면서 백만 명이라는 군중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그냥 쉽게 말하자면 홍위병들은 사실 폭도들에 가까웠는데 마오가 여기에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정당성을 부여해 하루아침에 혁명전사라는 이름으로 둔갑하여 문화대혁명의 선봉에 섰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짝짝짝짝짝짝. 문화대혁명의 대상은 정부 고위 관료부터 지식인, 종교인까지 매우 다양했었습니다. 우선 마오를 대신해 중국을 이끌던 류사오치는 가택연금을 당한 뒤 얼마 뒤 카이평에서 병들어 죽고, 덩샤오핑 역시 실각당해 수모를 당했습니다. 물론 나중에 저우언라이가 다시 복귀시켜줍니다. 헤헤헤. 역시 인생은 존버가 짱이에요. 이들 홍위병들은 그동안 몇천 년 동안 내려왔던 중국의 역사와 유물들을 다 봉건시대의 잔재라며 부수고 다녔고, 지식인들을 거리로 끌고 나와 자아비판을 시켰고 망신을 주었습니다. 당연히 사회는 제 기능을 하지 못했고 학교는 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휴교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인들에 대한 탄압도 이어졌는데 중국의 서쪽에 있는 티베트와 같은 경우는 몇천 개에 달하는 사찰이 파괴되었고 많은 승려들이 고문을 당해 죽었습니다. 왜 그랬느냐? 이들은 공산주의 사상에 아주 아주 심취한 자들이었고 당연히 그것이 정의인데 공산주의 사회가 실현되고 있지 않은 이유는 바로 이 지식인들이 케케묵은 공부를 하고 있으니 다 때려 부수고 정의를 실현하자 라는 것을 명분으로 삼지 않았을까 싶은데 사실 그냥 미쳐버려서 그런 거예요. 문화대혁명의 영향은 예술, 종교, 그리고 경제 등 다방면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으며 권력의 야욕에 휩싸였던 마오가 죽으면서 십 년에 걸친 문화대혁명은 끝이 납니다. 호곡. 공산당 내부의 권력 획득부터 문화대혁명까지 마오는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현재 중국인들의 평가도 많이 나뉘게 되는데요. 공식적으로 중국 정부는 마오의 공은 칠, 관은 삼이다 라고 했으나 몇몇 중국인들의 반응은 크게 다릅니다. 마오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마오가 없었으면 하나의 중국은 없었을 거야 하며 마오를 찬양하기도 하고, 마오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은 요즘 젊은 것들은 마오 주석에 대해 잊고 있어 하며 안타까워하기도 하는 반면, 마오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들은 마오에 대한 얘기를 할 때면 마치 해리포터 볼드모트 얘기하듯이 목소리를 낮추고 속삭이며 문화대혁명과 대약진은 정말 끔찍했어, 다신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 하며 조심스럽게 말하기도 합니다. 마오 삼 편을 다 보고 오신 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꼭 댓글로 달아주세요 라고 해도 안 다시는 것 같으니 조금 아쉽네요. 네, 어쨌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지였습니다.